자, 주목하세요. 지금까지의 고난과 어려움을 뒤로하고 전문가로 거듭나는 초석을 쌓아봅시다. 이제껏 전산세무회계 분야에서 모자란 지식과 능력 부족으로 막연했던 미래, 모든 것을 바꿔놓을 대구 우수훈련기관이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국비지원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무회계라는 분야에서 자신감을 잃을 필요가 없습니다. 대구에서 손꼽히는 유명한 전산회계학원 우수훈련기관의 국비지원 교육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보세요. 이 교육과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체계적인 계획이 있으며 우수한 교강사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전산세무회계 분야의 최신 동향과 실무 능력 향상을 위한 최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편리한 교통, 최신식 설비, 핵심 모의고사 풀이와 기출문제 풀이, 단체 원서 접수, 시험 장소 제공 등 최상의 서비스도 함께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막연한 지식과 능력을 바탕으로 무작정 도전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구 우수훈련기관의 국비지원 교육과정을 통해 변화와 성장을 시작해요. 또한 대구 우수훈련기관이 자랑스럽게 선보이는 특별한 포인트는 바로 실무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과 쉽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 실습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하나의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실무에 즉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대구 우수훈련기관 미래경영교육원이 제공하는 교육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더 늦기 전에 지금 참가하여 자신의 미래를 밝게 만들어보세요. 미래경영교육원이 여러분의 취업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